안녕하십니까, 성과장입니다. 너무 간만에 한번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. 요즘 들어 좀 스케줄이 빡빡한 관계로 최대한 그래도 영상을 많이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조금씩 delay가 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. 좋은 정보로 계속적으로 영상 많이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간만에 돌아온 구독자 이벤트 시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무드등 무선 충전기입니다. 잠자리 근처에 두면 딱 좋을 만한 감성적인 충전기인데요. 간편하게 휴대폰도 충전이 가능하고 잠자리에서 부담이 되지 않는 밝기 조절도 가능한 제품입니다. 간단하게 터치 조작으로 빛의 색도 변환이 가능합니다. 이거 되게 신기했는데요. 짧게 터치 시 전원 기능이 있고요. 길게 터치 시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. 빛의 색상도 화이트와 warm white, pure white 등 이렇게 총 세 가지이며 잠자리에 들 땐 황색 빛과 밝기를 줄여 눈의 건강도 챙겨줄 수 있다고 합니다. 거기에 타이머 기능도 있습니다. 내가 40분 뒤에 잠이 들 것 같다 하면 그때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도 탑재했습니다. 여러모로 쓸모있는 녀석입니다. 잠자리에 들면서 충전도 되고 무드등도 되니 한 번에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굉장히 귀엽게 나와서 많은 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상품입니다. 이벤트 발표는 항상 그랬듯이 저의 사심 한 명과 랜덤 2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건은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해주시는 거 아시죠? 구독 정보는 오픈해 주셔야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당첨자 발표는 항상 같습니다. 영상으로 랜덤 발표로 진행하니 꼭 올라올 때마다 확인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댓글로 IT 관련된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적어주시고 이벤트 참석 시 이메일도 꼭 달아주셔야 저희가 메일을 보낼 수 있다는 점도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매번 말하듯이 저희는 영상으로 발표하기 전까지 메일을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. 간혹 가다가 스팸성 당첨 메일로 피해를 볼 뻔했다는 분들도 계신데요. 절대로 절대로 먼저 당첨 메일을 보내지 않으니 저희를 사칭한 메일이 오시면 무조건 스팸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영상으로 당첨자 발표 확인 후 메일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심으로 드린 분들이 점점 중복으로 생겨서 받으시는 분들이 두세 개씩 받아가시는데 이번 사심은 새로운 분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!